안녕하세요. 김상앤드 Joowon&뽀의 Joowon입니다. 오늘 집에서 촬영해봤습니다. 아, 저번에 집은 그냥 좋아요 별로 조금밖에 안 눌러주시고 이 집2에 눌러주세요. 그때 임페리얼 플래그십 발표했던 거 그겁니다. 지금 보니까 엄청 멋있네요. 자세히 총을 보시면 옛날 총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어우. TV는 텔레비전 안 찍어야겠네요. 네, 행복한 우리 집을 지금 행복한 우리 집 지금 따라가지고 지금 조금 비슷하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촬영자 바로 누구 Joowon 자잔 그게 없습니다. 똑같이 침대에 누웠죠. 그냥 웃기려고 저기 관계를 외치 금지 붙여놓은 겁니다. 네. 이제 안녕해도 되겠고요. 그럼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른 영상도 엄청 많이 보셔야 돼요. 그럼 안녕.